인생의 목표가 흔들릴 때 어제의 나와 비교하지 말고 오늘의 나와 비교하라. 톰 크루즈. 가장 중요한 것은 어제보다 오늘 한 걸음 나아가는 것입니다. 성공이란 목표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이다. 아놀드 슈왈제네거. 결과보다는 그 과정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 진정한 성공입니다. 여기서 멈추면 모든 것이 끝나지만 계속 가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. 마리오 안드레티. 포기하지 않으면 언제나 기회는 열려 있습니다. 고통 없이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. 중요한 것은 그 고통을 감내하는 것이다. 프레드릭 더글러스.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여정에서의 고통은 결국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듭니다. 한 번의 실패는 끝이 아니라 더 나은 시작의 기회다. 헨리 포드. 실패는 끝이 아니라 배움의 기회입니다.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. 당신이 가진 능력보다 더 큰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. 윌리엄 제임스. 한계를 두지 말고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큰 목표를 세우세요. 목표를 향해 나아가다 보면 작은 성취들이 더 큰 동기부여가 된다. 조지 하퍼. 작은 성공도 결국 큰 목표를 이루는 열쇠가 됩니다. 인생에서 가장 큰 위험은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 것이다. 마크 주커버그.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길은 때로 불확실하지만 그 불확실성이 바로 성장의 기회입니다. 성공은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 매일매일 걸어가는 여정이다. 짐 론. 목표는 끝이 아니라 과정 그 자체입니다. 당신의 목표는 절대 다른 사람의 기준에 맞추지 말고 당신 자신을 기준으로 세워라. 조앤 롤링. 목표는 남들이 아닌 자신이 원하는 바를 따라 설정해야 합니다. 목표가 흔들릴 때마다 이 명언들을 되새기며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, 그것을 위해 어떤 과정이 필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당신은 이미 그 길을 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언제든 다시 힘이 필요할 땐 찾아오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